자, 7번 문제 보는데 7번 문제는 그렇게 어렵진 않죠. 함수의 식이 있는데 미정계수가 없기 때문에 편안하게 내용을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2x승 x가 2보다 작고요. 그 다음에 x가 2보다 작거나 클 때는 우리가 알고 있는 2의 루트에 2x-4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이건 무리함수를 이제 평행이동하니까 내용 자체는 그렇게 어려운 문제는 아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어떻게 빠르게 정리할 거냐, 요게 제일 중요하죠. 첫 번째는 먼저 이 fx라는 그래프를 먼저 그려볼게요. 현재 x제곱 마이너스 2x 곱하기 2의 x인데 기본적인 윤곽만 잡을 거라면 항상 요 2차 함수를 먼저 그리세요. 2차 함수를 그리게 되면 현재 0이죠. 여기가 2예요. 그러면 현재 여기다 아래로 볼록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지수함수를 있으니까 여기서는 극한으로 문제 푸시면 돼요. 그럼 x가 무한대로 간다? 그러면 2의 무한대승은 무한대니까 그래프는 쭉 올리시면 됩니다. 그리고 x가 현재 음수 쪽으로 갈 때는 마이너스 무한대 넣어주세요. 그럼 어차피 얘는 무한대지만 2의 마이너스 무한대승은 2의 무한대승분의 1이기 때문에 이 값은 0으로 빠져나가면서 그래프 개형은 이렇게 휘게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진다. 이렇게 살짝 그림을 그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러다 보니까 현재 이것이 완벽한 2차 함수의 어떤 기본적인 개형은 알겠는데 이 상태에서 문제를 판독하려면 쉽지 않죠. 그래서 하나 더 봐야 될 게 뭐냐면 여기까지 구했으면 이 문제에선 디테일한 걸 원하고 있으니까 변곡점도 한번 알아봐야 돼요. 또 하나가 얘는 그래프가 꺾이니까 이렇게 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이 그래프는 뭘까? 이 그래프가 맞나? 이런 생각도 한번 가져볼 필요가 있다. 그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이걸 미분해 봅시다. F'x는 얼마냐면 2x-2 곱하기 2의 x승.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해 주세요. 그러면 합쳐주는 순간에 얘랑 얘랑 지워지면서 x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x승이 나옵니다. 자, 이때 첫 번째는 f'0을 넣어주신다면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0승이니까 1 나오겠죠? 이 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걸 왜 얻냐? 그럼 바로 이 점에서의 순간 변화에 꺾였잖아요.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 그래프의 개형에서 요 기울기가 얼마인지 알 수 있는 거야. 기울기가 얼마입니까? 라고 한다면 요 기울기 살짝 옆을 좀 빼돌린다면 요 그래프는 기울기가 2짜리다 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기울기가 2짜리다. 그러면 여기는 기울기가 얼마짜리야? 라고 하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2다 설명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가 되는 거는 이 개형이 위로 볼록일까? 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알겠지만 여기는 위로 볼록, 여기는 아래로 볼록. 그러니까 우리가 변곡점이 지나가지만 여기서는 어차피 관통하기 때문에 그건 큰 의미 없어요. 중요한 건 이게 변곡점이 없으면 그래프 개형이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서 2가 현재 기울기가 2니까 요보다 가파르면 더 이상 안 만날 거란 얘기예요. 하지만 얘가 만약에 위로 볼록이 아니고 현재 위로 볼록으로 가다가 현재 다시 또 아래로 볼록 간다면 이렇게 돼버리면 또 내용이 달라지는 거죠. 우리가 왜? 변곡점이 있다는 건 그래프 개형이 바뀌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현재 이 그래프 개형이 어떤 모습인지도 우리가 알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해 봅시다. F double prime x는 뭐야? 라고 해보면 결국 여기서 한 번 더 미분하니까 2x 곱하기 2x 앞에 거 남겨놓고 뒤에 거 미분해 주세요. 그러면 여기서 x의 제곱, 그 다음에 현재 여기 마이너스 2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요건 2x승이고 그 다음에 요걸 합쳐버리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2 곱하기 2x승이에요. 그러면 변곡점이라면 이것이 0 될 거 아니냐? 이게 될 거고 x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에 절반의 제곱 마이너스 ac니까 합쳐주면 3 나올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는 마이너스 1 빼기 루트 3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3이기 때문에 결국 0. 얼마 얼마. 다시 말하면 0과 1 사이 안에서 0과 1 사이 안에서 변곡점이 존재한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위로 볼록 이런 그래프는 아니다 라고 설명해 주는 거죠. 그러니까 원래 그래프가 현재 0하고 2 사이에서 현재 여기가 변곡점이 있다는 얘기니까 현재 요 그래프는 이렇게 갔다가 왔다가 쭉 내려가다가 다시 또 이제 그래프가 바뀐다는 얘기야. 이런 식으로. 내려갔다가 바뀌고 올라간다는 얘기야. 그러면 그래프를 꺾어 올린다면 현재 이런 식으로 갔다가 현재 올라갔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다시 위로 볼록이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그럼 이런 개형이구나. 그러면 이런 디테일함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 라고 설명해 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현재 여기서의 기울기는 여전히 보다 살짝만 올려준다면 여기서는 2가 나오는 게 맞아요. 기울기가 2가 맞지만 기울기가 2가 맞지만 현재 전체적인 그래프 개형을 본다면 여기서 다시 한번 위로 볼록이 한 번 더 발생을 할 거다라는 걸 암시해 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들이 왜 중요한지를 한번 찾아볼게요. 살짝 지워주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여기서부터 그려지는 모습은 루트 함수를 하나 그려라 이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가 알고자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러면 첫 번째 기울기가 얼마라면 0이라면 그때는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교점의 개수 몇 개다? 두 개다. 근데 기울기가 올라간다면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어? 그러면은 첫 번째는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 여기가 만나겠구나. 그쵸? 그러면 현재 이것이 두 번째가 fx가 루트의 2x 마이너스 4.
근데 내가 원하는 건 기울기 값이에요. 접점이 아니고. 근데 접점을 알아야 기울기 구할 거 아니냐. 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알고 있는 함수값 알파 콤마 루트의 2알파 마이너스 4 이게 되겠죠. 그래서 알파 마이너스 0분의 여기 원점하고 연결해 주는 겁니다. 알파 마이너스 0분의 루트 2알파 마이너스 4 빼기 0은 이 점에서의 순간 변화율. 그럼 미분하시면 2분의 1 곱하기 루트의 2x 마이너스 4분의 1 곱하기 속의 거 미분하면 2 나오니까 얘랑 얘랑 지워지겠죠. 그럼 여기는 루트의 2알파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올려주는 순간에 2알파 빼기 4는 알파. 그러면 알파란 얼마다? 4 이게 되는 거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순간 변화율은 기울기 값은 얼마니? 라고 한다면 여기다 4를 넣어주면 루트 8 빼기 4니까 루트 4분의 1인 여기가 바로 2분의 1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제 세 번째는 요 함수를 여기서 바로 접할 때 요걸 구해주시는 거야. 근데 조심할 것은 원래 이 함수는 아래로 볼록이지. 그럼 꺾어 올랐단 말이야. 그러면 이 함수는 베타 콤마 베타 제곱 마이너스 2베타 곱하기 2의 베타승은 맞는데 원래 함수식은 요거에서 꺾어 올렸기 때문에 절대값 2이기 때문에 앞에 마이너스 취해준 거 잊지 마셔야 돼요. 그렇다면 세 번째, 여기도 곡선 밖에 한 점에서 구하는 과정이니까 베타 마이너스 0부터 베타 마이너스 0분의 저기는 마이너스의 베타 제곱 마이너스 2베타 곱하기 2의 베타승값 마이너스 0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현재 여기서 미분값은 뭐야? 라고 한다면 현재 요 앞에다가 마이너스를 취해준 상태에서 미분이기 때문에 전체 값 안에는 큰 영향은 없어요. 그러니까 대신에 여기 앞에다가 뭐만? 마이너스만 취해줘. 마이너스의 베타 제곱 마이너스 2 곱하기 2의 베타승이야 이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현재 요거를 싹 지워주고 그 다음에 양쪽에 2의 베타승을 약분해 줍니다. 베타 약분하시면 마이너스 베타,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2가 나올 거야. 그렇죠? 마이너스 베타 플러스 2. 여기는 마이너스 베타 제곱 플러스 2다. 이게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요거 요거 지워질 거고요. 그럼 베타 제곱 마이너스 베타가 0이기 때문에 베타가 얼마야? 0하고 1 나와. 하지만 0은 저 그림상에서 성립이 안 돼요. 그럼 1값이고 그러면 이때 당시에 기울기가 뭐야? 라고 한다면 이 값에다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1 넣어주시면 얼마 나온다? 여기는 마이너스 1. 합쳐주면 1. 아, 곱하기 2의 1승이니까 이게 바로 2구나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경계선 값을 다 구했어. 하나는 2분의 1, 하나는 얼마? 2. 자연상수 2. 그 다음에 0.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정리해 봤어요. 그러면 싹 한번 지울게요. 여기는. 내용 정리됐으니까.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GT라는 건 뭐냐라고 했는데 t가 0일 때 한번 먼저 구해볼게요. 0일 때 어떻게 됩니까? 0이요? 이렇게 돼버리면 교점의 개수가 딱 두 개밖에 나오지 않아. 이게 되는 거예요.
T가 음수일 수 있잖아. 음수야. 그러면 몇 개씩 나와요? 그럼 교점이 두 개씩. 그런데 마이너스 2가 나오면 어떻게 됩니까? 그때는 여기가 접선이고 변곡점 여기 있으니까 어차피 상관하지 않고 여기서 위로 볼록되면서 교점의 개수가 하나밖에 안 나온다는 얘기예요. 아, 그래서 t가 마이너스 2 사이. 현재 t가 0부터 해서 2 사이에서는 항상 몇 개씩 나와? 두 개씩 나오는구나. 현재 여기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에서 0 사이에서는 이렇게. 이렇게도 두 개 나오는구나. 그러면 이거 합쳐서 그냥 0부터 마이너스 2 사이에서는 몇 개다? 두 개. T가 만약에 마이너스 2가 되면 어떻게 돼? 그러면 딱 접선이 나오니까 이때 하나. 더 가팔라지면 더 이상 안 만날 테니까 요것도 t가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작을 땐 한 개라고 통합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양수인데 t가 0부터 해서 얼마 사이? 2분의 1 사이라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t가 0부터 2분의 1 사이야 하면 이렇게 될 테니까 교점이 하나, 둘, 셋 이게 되는 거죠. 세 개, 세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나가다가 t가 2분의 1 되는 순간 그때는 어떻게 돼요? 교점의 개수가 하나, 둘, 셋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2분의 1도 여기다 포함시키면 되겠다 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t가 2분의 1보다 커. 예. 그리고 접할 때 또 하나의 기울기인 2하고 사이에 있다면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는 기울기가 얼마짜리라고? 2짜리란 말이야. 근데 2보다 현재 여기가 기울기가 자연상수 2죠. 그러면 2분의 1하고 2 사이가 있다면 그래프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예요. 여기서는 기울기 값이 2니까. 그쵸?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2분의 1에서 요 2 사이라면 2분의 1하고 2 사이라면 자연상수가 아니고 숫자 2 사이라면 여기서 그래프가 관통하면서 하나, 두 개를 만날 거야. 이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2 나왔어 라고 할지라도 현재 여기서 그래프는 이렇게 지나가면서 몇 번? 두 번을 만날 거야. 근데 여기서 만약에 2분의 1보다 커진다면 t라는 값이 자연상수 2 사이라면 그래프가 이렇게 가다가 꺾이기 때문에 얘보다 조금 더 가파라져요 해버리면 그때는 교점의 개수가 일단 여기서 벌써 3개가 발생을 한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쵸? 그리고 t가 만약에 자연상수 2가 나왔어요 라고 하면 이렇게 되면서 교점의 개수가 몇 개? 2개가 발생을 한다. 그럼 얘보다 더 커지면 어떻게 돼? 그때는 교점의 개수가 하나밖에 나오지 않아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좀 만들어진다는 얘기예요. 자, 그림이 이렇게 완성되는 거 이해 가셨죠? 조금 위로 올라갔는데 그래서 이 그림을 가지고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또 하나는 0, 그 다음에 또 얼마? 2분의 1, 그 다음에 2, 자연상수 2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보다 작거나 작을 때는 1 나올 거야 라고 설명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서 0까지는 2 나옵니다. 아, 여기까지는 2구나. 그 다음에 0부터 2분의 1 사이에서는 전부 다 3 나옵니다. 아, 여기 3이구나.
그리고 2분의 1 나왔을 땐 3이지만 2분의 1과 2 사이에서는 그때는 몇 개? 다시 2개가 나올 거예요. 그리고 2분의 1부터 자연상수 2 사이에서는 현재 t가 2일 때도 마찬가지 몇 개 나왔냐면 2개 나왔죠. 여기 살짝 빠졌네요. 자, 여기가 2에서도 기본적으로 2분의 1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요게 2예요. 미안. 자, 요 사이에서도 마찬가지 몇 개다? 2개가 나온다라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 사이에서 2개, 그 다음에 접하더라도 2개. 그리고 여기가 간단하게 2개, 그럼 여기 2개 색칠해주고. 그 다음에 2분의 1하고 2 사이에서는 3개를 만나죠. 이렇게. 그리고 2가 되는 순간 교점에서 다시 한번 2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2가 나올 거고, 2보다 커지면 다시 1 나오는 이런 스타일의 그래프가 y equal gt다 라고 설명이 되는 겁니다. 그 결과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불연속되는 그림이 이런 식으로 발견이 되죠. 특히나 좌극한 우극한이 불일치하다라고 했기 때문에 요거 계산해 보시면 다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좌극한 우극한이 다 불일치하고 있다. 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총 전체 개수 몇 개? 5개. 그리고 그 값들도 이렇게 형성이 된다는 걸 잊지 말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참 어렵지 않게 그냥 수투하고 동일한 과정이지만 우리가 하는 과정은 변곡점, 그에 따라서 곡선의 개형에 대한 공부도 꼭 해줘야 한다는 걸 잊지 말고 소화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